보내시고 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네. 자, 우리 핸드폰 한번 열어봐. 핸드폰. 제가 1분만 만들어 드릴게요. 예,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핸드폰 열어보셔서. 자, 하세요. 네. 자, 네, 하세요. 네. <clears throat> 열어보세요. 카톡 한번 열어보셔서. 그 다음에, 네, 거기서, 아니, 가운데 거, 가운데 거.
뭐 찾아야 돼요?
그건 아이디, 가운데에서, 가운데 거. 그래서 아이디 찾기. 세 번째 거, add by ID. 네, 하셔서 KIS, KIS, PURE, RE, 순수한, PUR, 순수한, pure.
P U
네, 순수한 김일승.
P U R.
<laughs> 하셨어. 눈, 비우는 거 아니죠? 어쨌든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셔서.
네.
됐어요. 그래가지고 저한테 김보미 이렇게만 해주세요. 그럼 제가 바로 되는 거고요.
이거 여기다 그냥.
네, 그냥 김보미 이렇게 좀 제가 이제 혹시 좀 오늘 좀 힘드셨나요? 아니면 따로 얼마 했나요?
아, 네, 괜찮아요.
근데 1강을 들으면 정말 좋거든요.
아, 네.
아, 그래서 제가 1강을
네.
그것도 참고하시고 나머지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또 물어보시면 됩니다. 알겠죠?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추석 잘 보내세요. 네. 자, 그리고 네. 오, 배가 아프지?
네, 저 똑같이 검색해서 얻은 거예요.
아, 그러셨어요? 뭘로 검색하셨어요?